안녕하세요. 조이펀아트 지니쌤입니다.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지난번 달팽이 친구랑 놀았을 때 달팽이 배가 미끌미끌했었잖아요. 그 미끌미끌한 친구랑 닮아있는 괴물 물감이랑 같이 오감놀이 해볼 거예요. 괴물 물감에는요, 요렇게 괴물 물감이라고 있고요. 또 스파이더 물감이라고 검색하셔도 찾으실 수 있어요. 투명한 괴물 물감과 색깔을 넣어줄 수 있는 색소를 희석해 놓은 스프레이 통이에요. 음, 선생님은 빨강, 노랑, 파랑 준비했고요. 손이 미끌미끌하면 다칠 수 있으니까 짜잔! 손 닦을 수건, 걸레 준비해 주시고 짜잔짠! 대야를 준비해서 이 친구들을 넣어서 만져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어요? <laughs> 그럼 우리 인사하고 한번 시작해 볼게요. 선생님 그러면 인사 어떻게 해요? 배꼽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자, 찾아봅시다. 배꼽은 어디 있나? 여기. 배꼽의 손을 척척. 선생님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도 안녕. 재미있는 오감놀이는 준비가 반이에요, 친구들. 선생님이 준비하고 시작해 볼게요. 짜잔! 오늘의 주인공은 끈적끈적 미끌미끌 괴물 물감이에요. 선생님이 여기 바닥에다가 한번 그대로 물감 친구를 짜볼게요. 뒤집어서 꾹! 어? 방금 뭐가 나왔는데? 어? 쿵! 보이나요, 친구들? 맞아요. 괴물 물감 친구는 이렇게 쭈룩쭈룩쭈룩 색깔 물감이랑 조금 달라요. 선생님이 짰어요. 짜자잔. 한번 만져볼까요? 투명해서 바닥이 그대로 보이는데 선생님 만지니까 어때요? 어? 이거 우리 친구들 애취! 하면 나오는 콧물이랑 조금 닮았는데? <laughs> 그리고 달팽이 친구 배 만졌을 때 어땠어요? 미끌미끌하고 끈적끈적했죠? 닮아 있어요. 그죠? 달팽이 친구는 우리처럼 다리가 없어서 배로 움직이는데 그 배가 이렇게 미끌미끌한 액체가 있어야지 슝 하고 잘 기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손에다가 선생님이 이 친구 잡아서 올렸어요. 어때요? 선생님 손 반짝반짝해졌어요, 친구들. 오? 반짝반짝한데? 소리도 나고, 오? 거품도 나면서 빙글빙글 돌렸더니 아! 방금 어떻게 됐어요? 누가 쭉 늘어졌어요. 맞아요. 우리 끈적끈적 물감 친구가 아? <laughs> 색깔이 없어서 우와, 좀 더 재미있죠? 선생님 바닥을 한번 두드려 볼까요? 어떻게 되나? 보이나요, 친구들?
응? 손으로 만지는 게 겁이 나는 친구들은요, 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도 한번 도전해 볼게요. 음, 느낌은 굉장히 미끌미끌 보들보들 재미있어요. 무섭지 않아요, 친구들. 우리 겁내지 말고 한번 해봐요. 어때요? 슝! 물감 친구가 선생님 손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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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는 거 보이나요? 쭉! 아주 천천히 비처럼 내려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재밌죠? 반대로 해볼까요? 끈적끈적한 물감 친구가 손에서 손으로 짠! 옆으로 해도 짠! 바닥을 두드려도 짠! 하나, 둘, 셋. 그러면 선생님이 대야에다가 한번 넣어서 색깔 변신 한번 시켜볼게요. 손은 끈적끈적하면 선생님 어떻게 한다고요? 자, 여기다가 준비한 물감 수건에 슝슝슝 닦아주세요. 어? 선생님은 어떻게 됐어요? 닦으면 깨끗해지니까 친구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물티슈로 닦지 말고 이 물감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물감 수건으로 닦아야지 더 잘 돼요. 물티슈로 닦으면 어? 거품이 생기는데요? 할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 수건으로 닦아주세요. 어머님들도 수건 닦아주시는 게 훨씬 금방 정리가 됩니다. 짜자잔! 식용색소로 만든 물감은 굉장히 투명하고 맑아요. 대신 손에 뿌려졌을 때 착색이 잘 돼요. 그렇게 된 착색은 빨리 지워지지 않기 때문에 놀이할 때 참고해 주세요. 자, 그러면 물감을 한번 짜 보겠습니다. 나와라. 오! <laughs> 재밌는 소리 났죠? 북 했어요, 북. 한 번 더. 북, 북. 선생님이 물감을 하나, 둘, 셋, 세 덩어리로 짰어요. 음. 투명해서 잘 안 보이는데 선생님 물감, 색소 물감 넣어서 표시나게 해줄게요. 찍찍찍. 보이나요, 친구들? 굉장히 반짝반짝한 친구 됐죠? 그 다음에 빨간색 칙칙칙.
물감이랑 색소 차이 보이실 거예요. 음. 어때요, 친구들? 너무 예쁘다. 반짝반짝하다, 색깔 친구들이. 그지? 자, 우와! 이거 누구야? 파란색 칙칙칙. 색깔 섞이는 것도 보인다, 그죠? 우와. 이렇게 손이 겁나면 친구들 그럼 뭘 할까? 손 안 쓰고 뭘 쓸까? <laughs> 젓가락이나 숟가락을 이용해서 우리 친구들 만져봐도 되고요. 용감한 친구들은 손가락을 써도 돼요. 그런데 손에 색깔이 묻는 게 싫다면 친구들 이렇게 짠! 물감통 뒤를 활용해도 돼요. 한번 선생님 눌러볼까요? 어떻게 되나? 꾹꾹꾹 꾹꾹꾹 빨강도 꾹꾹꾹. 한번 섞어볼까요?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빙글. 어머, 선생님은 이런 색깔을 갖고 있지 않았는데 색깔 친구들이 섞이니까 재미있는 색이 되었다, 그죠? 빙글빙글. 무슨 색처럼 보여요, 우리 친구들? 어, 선생님은 아주 진한 초록색 같기도 하고요. 음, 돌멩이를 닮은 색깔 같기도 하고요. 맞아, 맞아. 밤이 되면 우리 하늘이 무슨 색으로 변해요? 까맣게 변하죠, 그죠? 그 까만 하늘을 닮기도 한 것 같아요. 짜자잔, 한번 볼래요, 친구들? 어때요? 이렇게, 요렇게 움직이죠? <laughs> 선생님, 바닥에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쭈루루루루. 우와, 누가 뚝 하고 떨어졌어요. <gasps> 대야를 선생님이 이렇게 들고 있는데, 와, 보여요? 천천히 천천히 떨어지고 있어요. 한번 기다리면 보일 거예요. 나와라 흔들흔들 했더니, 응? <laughs> 바닥에 떨어지는 거 보였어요? 우리 친구들? 어때요? 선생님, 아까 우리 그릇에서 봤던 그 친구들 그대로예요. 와, 이번에는 색깔 친구가 생겨가지고 잘 보인다, 그죠? 맞아요. 잘 보여요. 우리 그럼 여기에다가 선생님 어떻게 해볼까요? 쿵쿵쿵쿵쿵쿵쿵. 아까 모여있을 때는 깜깜한 밤인 줄 알았는데 여기 이렇게 담고 나니까 어때요, 친구들? 헉, 색깔이 초록색이다, 그지? 진한 청록색이에요. 선생님 손으로 만졌어요. 어때? 응? 똑같죠? 아까 그 똑같은 친구예요. 근데 물감에 색이 들어가서 이렇게 변했어요. 자, 선생님이 바닥에 괴물 물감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짜잔. 잘 보여요, 친구들? <laughs> 이번에는 선생님이 빨강, 너무 투명하니 예쁘죠? 반짝반짝 투명한 친구 노랑, 파랑. 잘 보여요, 친구들? 헉, 선생님도 보니까 너무 예쁘다. 친구들, 그러면 잠잠잼잼잼. <laughs> 선생님 이거 써볼게요. 파랑을 섞고 파랑 파랑, 빨강을 섞고 빨강 빨강, 노랑을 섞어서 어떻게 그려줄까요? 슝. 마음껏 그림 그릴 수 있고요. 우리 친구들 마음껏 만져도 돼요. 씻으면 닦으면 깨끗해지니까, 그죠? 어때요? 끈적끈적 우리 달팽이 친구 배에 있던 친구랑 닮았는데, 그지? 느낌은 달팽이 친구보다 훨씬 더 미끌미끌하고 끈적 <laughs> 끈적하죠? 그리고 잡았다 놨다 잡았다 놨다 계속 만지고 싶어, 그지? 선생님도 그래요, 친구들. 재미있게 마음껏 놀이하고요. 손은 깨끗하게 씻으면 돼요. 알았죠? 미끌미끌 미끌미끌 끈적끈적. 오늘 선생님이랑 미끌미끌하고 끈적끈적한 괴물 물감, 그죠? 달팽이 친구 배에서 나오는 끈적끈적한 액체랑 닮아있는 괴물 물감이랑 놀이해봤어요. 어때요? 재미있었죠? 선생님도 너무 재밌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조이펀아트 지니쌤이랑 어떤 또 재미있는 오감놀이를 해볼까요? 선생님 준비해서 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 기다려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선생님 손이 미끌미끌 끈적끈적하니까 미끌미끌 끈적끈적한 채로 인사를 한번 해볼게요. 예쁜 손을 착착 <laughs> 배꼽에 넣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도 안녕.